지친 하루를 달래줄 어머니의 손맛 그대로. 올바른 재료와 정성 담은 손질. 홍시로 완성한 달콤한 감칠맛. 집에서도 편하게 택배로 받아보세요. 매콤하게 땡기는 감칠맛. 장가네양념게장. 검색창에 장가네 양념게장을 검색해보세요.
제가 정부 부채에 대해서 우리나라 정부 부채는 공공기관 부채를 포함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과소평가가 되어 있다. 그래서 공공기관 부채까지 합치는 그런 나라들이 높게 나오는데 우리나라도 합쳐보니까 백 퍼센트가 넘어가더라. 지디피 대비로. 그래서 보이지 않는 정부 부채에 대해서 경고를 드린 적이 있었죠. 근데 이번에 공공기관 부채에 대해서 보니까 이 규모가 어느 정도 급까지 올라왔냐. 통계적으로 잡히는 가계부채는 여러 가지 장난질을 쳐가지고 지금 백 퍼센트 밑이다, 이 정도로 떨어지긴 했지만 거의 그 정도까지 공공기관 부채가 늘어났다. 지난해 공공기관 정책금융 이게 천구백조에 육박했다. 이게 중앙정부 채무의 일 점 칠 배이다. 주택 구입 자금 상환을 보증해 주거나 어, 수출할 때 필요한 돈을 업체에게 먼저 빌려주는 등 이런 정책금융이 지난해 천구백조에 육박했고, 이거는 실질적으로 빚이죠. 그런 것 중에서 태반이 보증이다. 어, 보증은 받을 수 있는 돈 아닌가요? 이 보증 중에서 태반이 어디 보증이에요? 허그 보증이죠. 허그가 보증해준 게 받을 수도 있지만 못 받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사고 나면 못 받는 거예요. 보증 내가 서준 사람이 안 갖고 튀었어. 그럼 내가 갚아야 되죠. 그러니까 보증 서지 말라 그러죠. 그런 것처럼 보증도 빚이 나. 허그의 보증 빚이 육십 점 육 퍼센트인데 이게 오백육십육조 사천억이다. 근데 이걸 생각을 해봅시다. 허그가 가지고 있는 자금 얼마나 돼요? 돈 없으니까 한 사조 안팎 정도 있는 거 아니에요? 작년에도 사조 지원해준 거고. 이걸로 오백육십육조를 보증을 해주고 있어요. 지금 보증 비율로만 따지면 어떻게 돼요? 사조 가지고 있다면 지금 보증 비율이 백사십일 배다. 근데 구십 배라고 그랬죠. 보증 배수가 지금 법적으로 된 게. 실질적으로 저 보증 비율 구십 배 정도를 현재 맞추려면은 한 육 점 삼 조 정도가 필요해요. 근데 보증액이 계속 늘죠. 감당할 수 있겠냐. 그 다음에 대출이 칠백사십일조 사천억인데 이게 중소기업은행도 있지만 한국주택금융공사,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저번에 경고를 했었죠.
주택연금 이야기할 때 말씀을 드렸습니다. 주택연금도 위험해질 수 있다. 국민연금처럼. 그 대출 중에서는 보금자리로. 이 보금자리로는 정부가 정책 대출로 어마어마하게 풀어 제낀 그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지금 천구백조에 육박했다. 거의 가계부채 수준으로. 그렇게 된 계기에는 세수 구멍도 기금으로 돌려막기. 정부에서 돈 푸는 것도 기금으로 풀기. 그래서 세수 펑크 발생하면은 뭘 안 했어요? 국채 발행 안 하고 외평기금이나 뭐 공공자금관리기금, 예를 들어 주택도시기금 같은 거, 이런 것들에서 지금 영끌해가지고 쓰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기금 빼다 쓴다는 게 무슨 소리예요? 기금이 공공기관이잖아요. 기금 빼다 쓰면은 그 돈을 공공기관에서 뭘 해야 돼요? 부채를 내야 되죠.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유호림 강남대 세무학과 교수님께서 뭐라고 그러셨어요? 정부의 이번 대책은 마치 가계가 실손보험, 외평기금, 환율 사고가 터졌을 때 써야 될 외평기금 꺼내다 쓰고 있고, 그 다음에 청약통장 깨고, 주택도시기금 자체가 그냥 청약통장이죠. 그 다음에 지방교부세, 지방행정을 돌리기 위해서 지방교부세를 풀어가지고 지방을 좋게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게 자녀들 용돈이라는 거죠. 그래서 증세를 하거나 국채를 발행해야 되는데, 증세를 하자니 부자 증세가 있고 서민 증세가 있는데, 부자 증세는 지금 부자 감세해야 되죠. 서민 증세를 하자니 지금 문제될 게 너무 많아요. 서민 증세를 하기 위해선 간접세를 올려야 되는데, 간접세를 올리게 되면 인플레이션이 생기죠. 미국에서 지금 관세 붙이면 인플레이션 생긴다라고 말하는 것처럼 간접세 중에서 올릴 만한 것들 보면은 부가가치세 같은 경우 딱 때려버리면요, 부가가치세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까지만 올리더라도 요 부가가치세에 붙는 요 오 퍼센트가 가격에 반영이 되기 때문에 물가 올리는 데 쓴다. 과거 뭐 박근혜 정부 때처럼 뭐 담배세 올려가지고, 그러니까 지금 자꾸 또 담배 물고 늘어지면서 담배세 붙여가지고 팔천 원까지 올린다 이런 이야기 나오잖아요. 그런 식으로 증세 없는 복지가 아니라 복지 없는 증세가 지금 되고 있는 상황을 만들 수가 있다. 근데 그것도 쉽지 않은 상황이고, 그러려면 국채를 발행해야 되는데 국채를 발행하면 어떻게 되죠? 정부 부채가 늘어나죠. 근데 우리나라가 신용등급이 안 떨어지는 이유, 정부 부채가 많이 안 오르고 있기 때문이죠. 왜 많이 안 올라요? 정부 부채로 해결해야 될 것을 공공기관 부채를 끌어다가 메꾸고 있고, 그 다음에 기업이나 가계가 무너지지 않도록 정부가 지출을 늘려야 되는 부분에서는 기업이나 가계 부채를 받도록 만들어서 니들이 알아서 해결해라, 이런 식으로 만들고 있죠. 그러니까 부채가 많은데 부채를 돌려막기 하고 있는 상황이 되는 거고, 정부 부채가 수치상으로 늘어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정부 부채이지만 수치로 드러나지 않는 공공기관 자금을 꺼내다 쓰고 있는 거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정부 부채는 굉장히 높은 상황이고, 지금 세수 부족으로 인해서 재정 적자가 지금 이 년 넘게 지속이 되고 있죠. 이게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국가는 탄탄하다 멀쩡하다 이게 아니라 보이는 것만 멀쩡하게 하고 뒤로는 썩어가고 있었다. 그러니까 예전에, 예전 같은 경우는 그 등기 때 봤을 때 세금 체납 기록이 안 나왔잖아요. 그래서 지금 그 여부를 확인할 수 있도록 해주는 거죠. 그거랑 똑같다고 보면 돼요. 저 집이 안전해 보여. 근저당이 엘티브이 사십 퍼센트밖에 안 잡혔고, 그래서 저 집 안전하다 생각하고서 임대 들어갔는데, 문제는 예전처럼 세금 체납 기록이 안 나왔을 때 해가지고 세금을 계속 체납해가지고 그 돈 마련해가지고 집 산 거예요. 그러면 그 집이 경매에 넘어갈 때 내가 선순위 없어지죠. 그런 것처럼 보이지 않는 곳에서 위험을 높이면서 보이는 것만 번지르르하게 하고 있는 거다. 이 규모가 가계부채에 필적하는 수준이죠. 가계부채가 천구백 조인데 공공기관 부채가 천구백 조예요. 근데 이 가계부채를 팽창시키기 위해서 지금 보시면은 엄청 늘었죠. 지디피 대비 잡히고 있다. 이딴 소리 할 게 말이 되냐. 그 와중에도 정책대출 풀어가지고 잔뜩 부풀린 가계부채보다도 거의 필적할 정도로 공공 빚이 쌓였다는 소리예요. 작은 규모예요? 굉장히 큰 규모예요? 근데 가계부채가 지금 지디피 대비 하더라도 구십삼 퍼센트 뭐 이렇게 나온대잖아요. 지금 정부 부채가 오십 퍼센트 있죠. 이 붙여봐요. 백사십 퍼센트 넘어가요. 전세보증금 포함하면은 백사십오 퍼센트죠. 지금 그러니까 우리나라 기업부채가 아이엠에프 넘어서서 최고 위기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실질적 가계부채를 보면은 백사십 퍼센트로 역대 일 위인 거고, 정부 부채도 저런 공공기관 부채 포함해서 보면은 백사십 퍼센트로 거의 필적하는 수준이에요. 이런 것들 다 그냥 포함 안 하고 있을 뿐인 거지. 그럼 경제가 안 좋은 걸 드러내줘야 되는데 드러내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그런 것처럼 가계부채도 지금 과소평가되어 있죠. 국가부채도 과소평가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채 이렇게 늘어도 멀쩡하다 멀쩡하다가 아니라 기록에 안 나오는, 당장 은행빚 안 늘어나니까 나 괜찮다라고 해놓고 뒤에서 사첩 끌어다 쓰고 있으면은 그건 굉장히 위험해지는 거죠. 굉장히 위험한 행동을 하는 건데, 지금 당장 떼보니까 안 나왔다, 안전하구나 라고 생각하는 거랑 무슨 차이가 있냐. 그러니까 한은도 한동석이라고 그랬죠? 한은도 리치 이야기 왜 했겠어요? 자, 우리나라 가계부채는요, 뭐 아까 전세보증금 포함하면 삼천조 수준인데 일 인 법인 뭐 이런 것까지 다 합쳐가지고 실질적 가계부채는 거의 사천조 수준입니다. 근데 요 중에서 집계가 된 게 천구백조밖에 안 되죠. 그리고 요 천구백조도 많아 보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천이십 년으로 기준 바꿔가지고 지디피 뻥튀기 시켰죠.
그래서 백 퍼센트 밑으로 낮췄는데 실질적으로 요거까지 포함하면 거의 이백 퍼센트에 가깝죠. 실질적 가계부채는. 그런 것처럼 정부부채도 똑같은 거예요. 이창용 총재가 지금 해법이다 말한 거, 이거다 싶어가지고 한 거, 그게 바로 상승론자 슈퍼사이클을 원하는 저 김 교수님의 의견을 왜 채택을 했겠냐. 사적 부채는 전세보증금처럼 부채에 잡히지 않으니까. 근데 내수 경제가 안 좋은 것은 지디피 대비 가계부채가 높아서예요? 지디피 대비 정부부채가 높아서예요? 지디피 대비 기업부채가 높아서예요? 아니면은 지디피에 잡히지 않더라도 실질적 부채가 높아가지고 그 이자 부담과 원금 상환 부담 때문에 내수 경제가 안 좋은 거예요. 저렇게 수치만 좋게 만들었는데 수치는 좋아지는데 경제는 더욱 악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늘 말씀드리지만 결국에 집값도 그렇고 내수도 그렇고 여유 자금이 많아야 됩니다. 소득을 올린 다음에 비소비 지출 떼고 그 다음에 물가 상승률 감안해서 어느 정도 올라가느냐 요걸 생각해야 되는데 비소비 지출도 늘어나고 있고 물가도 올라가고 있고 여유 자금 줄고 있어요. 실질소득도 줄고. 그러면 이거는 굉장히 비정상적으로 흘러가는 거죠. 그 경제가 잘 돌아가는 것처럼 보이게 만드는 거는 돌려막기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 돌려막기 하면 할수록 경제가 좋아져요? 허리띠 졸라매가지고 조금이라도 갚아나가야 되는데 돌려막기에 빠진 사람들은 계속 더 받아요. 리볼빙 오백 받다가 리볼빙 천으로 한도 늘리고 그러면서 소비 습관을 줄이지 않고 빚을 늘리는 것처럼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국가적 소비 습관이 고쳐지지 않은 게 뭐가 있어요? 나에게 알맞는 걸 사야 되는데 명품 사고, 명품이 말이 명품이지 외국에선 럭셔리는 사치품이라고 해석합니다. 우리나라도 맨날 명품 아파트 이야기하고 임대 아파트 사는 사람들 차별하고, 명품 아파트 살면은 본인이 이뤄놓은 명성이나 인성이나 이런 것들 다 제끼고 집만 사놓으면 내가 더 잘 사는 것 같고, 그거 하나 가지고 남들 깔보고 벼락거지라고 무시하고 그런 식으로 계속 돌려막기 하면서 리볼빙 늘려가고 있는 거랑 뭐가 다르냐. 다만 빚으로 드러나지 않으니까 몰래 몰래 뒤로 하고 있을 뿐인 거지. 지금 이것저것 다 합치면요, 가계, 기업, 정부 부채 합쳐가지고 한 삼백 퍼센트 가까이 되죠. 저것만 보더라도 한 백 퍼센트 나오죠. 가계부채, 숨겨진 가계부채까지 합쳐봐요. 거의 다 합치면요, 거의 세계 최고급이에요. 한 사백 퍼센트 넘어가요. 이게 정상적인 나라고 제대로 흘러갈 수 있겠냐. deleveraging 해야 될 때 보이지 않는 빚을 자꾸 빌려주도록 만드는, 정부도 보이지 않는 빚 꺼내다 쓰고 있고, 가계도 보이지 않는 사채 부채 늘리려고 하고 있고, 그러면은 멀쩡해 보이는데 썩어 들어가는 잃어버린 삼십 년 이상의 시기가 올 거다. 이거는 우리가 알아두고 대비를 해야 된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